안녕하세요. 유튜브 앱에서 유튜브 쇼츠를 올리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앱을 열어주시고요. 보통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보잖아요. 하단 중간에 보면은 더하기 버튼이 있어요. 누를게요. 쇼츠 동영상 만들기라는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누를게요. 자, 이 화면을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내가 지금 영상을 찍고 싶다면 여기, 그리고 내가 찍은 영상을 올리고 싶다면 여기입니다. 위에 보시면 사운드 추가라는 게 있는데요. 음악을 추가하는 버튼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메뉴들이 다양하게 있죠. 이 메뉴들은 요걸 눌러보겠습니다. 자, 설명이 나오죠? 뒤집기, 속도, 타이머, 효과, 녹색 화면, 보정, 필터, 조명, 닫기가 있습니다. 뒤집기부터 눌러보겠습니다. 뒤집기를 누르게 되면 화면이 내 얼굴 쪽으로 바뀌게 됩니다. 속도를 누르게 되면 영상 녹화 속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터치해서 바꿀 수 있고요. 타이머를 누르시면 영상 녹화를 시작하고 3초 뒤에 시작, 10초 뒤에 시작, 20초 뒤에 시작하는 카운트다운이 있고요.
내가 녹화할 영상을 15초 동안 녹화하실 거라면 막대를 15초에 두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이 막대를 밑으로 내려서 나는 지금 녹화는 5초만 할 거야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할 수도 있고요. 시작을 누르게 되면 타이머가 시작됩니다. 이렇게요. 정지. 네, 제가 타이머를 3, 2, 1 하고 잠깐 동안 녹화를 했기 때문에 위에 보시면 막대가 있어요. 이 막대가요, 15초 중에서 총 15초 중에서 요만큼 썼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한 1초쯤 되려나요? 네 번째에 있는 효과. 자, 효과 보시면 <gasps> 다양한 효과가 많이 있습니다. 누른 다음에 체크를 하게 되면 효과를 적용하시는 거고요. 그 옆에 버튼은 효과를 적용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화면을 터치해서 나오고요. 다섯 번째에 있는 녹색 화면은요, 크로마키 하는 기능입니다. 저는 사용하지 않을 거라서 중지하고 완료할게요. 이 다음에 있는 자동으로 보정 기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필터가 있죠. 다양한 필터들을 눌러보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필터를 적용하시고 완료하시면 되고요. 아래에 있는 정렬이라는 유령 모양은요, 내가 영상을 앞에서 먼저 찍었을 때 그 모습 그대로 사진을 찰칵하고 찍어둡니다. 그래서 영상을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이어 붙였을 때 앞에 영상과 동일한 모습으로 또 다시 촬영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여기 총 영상이 15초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서 2초, 3초, 5초, 그리고 5초 이렇게 끊어서 녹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끊기는 부분마다 내 모습이 달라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유령 모양으로 지점을 내 위치를 표시하는 용도입니다. 있습니다. 여기 자르기를 누르시면 내가 촬영했던 그 영상 오른쪽 위에 보시면요, 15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걸 터치하게 되면 60이 됩니다. 네, 쇼츠 영상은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15초 영상과 60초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버튼을 눌러서 내가 얼만큼 쇼츠 영상 길이를 할 것인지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시작하게 되면은 위에 막대가 올라가게 되고 버튼은 이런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녹화가 다 끝났다면은 정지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쇼츠 영상 제작이 끝났다면 오른쪽 아래에 체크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만약 내가 촬영을 하고 여기까지는 촬영을 하고 뒤에부터는 가지고 있는 영상을 넣고 싶다면 여기서 들고 오면 되겠죠. 모두 완료되었다면 체크를 눌러서 완성합니다. 아래에 보시면 사운드, 텍스트, 타임라인, 필터가 있는데요. 사운드를 누르면 음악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쇼츠에서는 최신 가요도 넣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대신 옛날 가요가 조금 적은 편이고 최신 가요를 위주로 되어 있고요. 저는 검색창에다가 BTS라고 검색을 해서 방탄소년단의 음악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음악을 누르면 그 음악이 재생이 됩니다. 재생이 되고 있고요. 이것은 즐겨찾기에 추가하는 버튼이고요. 이것은 이 음악을 적용하겠다는 뜻입니다. 이거를 누르겠습니다. 자, 음악을 넣고 나면요. 여기에 방금 선택한 음악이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텍스트는요. 영상에 글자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눌러서 여기를 터치하시면 자판이 올라옵니다. 자판에 글을 쓰세요.
바꾸고 싶다면 이 글자를 터치하시고 수정하시면 글자를 바꿀 수 있거든요. 자, 왼쪽에 이 막대는 글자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스타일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다 눌렀다면 빈칸을 터치해서 글자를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있는 타임라인은요, 이 영상 전체에서 음악은 이만큼, 글자는 이만큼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글자를 만약에 영상 전체 중에서, 영상 전체 이만큼 중에서 글자를 요까지만 쓰고 싶다면 이 막대를 안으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필터는 화면에 필터를 적용하는 것이고, 골라서 터치하고 완료 누르면 됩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요 버튼이 썸네일을 수정하는 버튼입니다. 눌러서 전체 영상 중에서 내가 원하는 장면을 썸네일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을 이동하면 됩니다. 이렇게요. 처음에는 이 장면이 썸네일이었는데 이제 이 장면이 썸네일이 됐을 겁니다. 확인 누르세요. 제목을 여기에 터치해서 쓰시면 되고요. 쇼츠 동영상 업로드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내 동영상이 업로드 중이라고 하고요. 동영상 보기를 눌러볼게요. 만약에 동영상 보기가 사라져서 저처럼 못 누르셨다면 여기 올라가고 있는 걸 터치하셔도 되고요. 여기 한 번 더 떴을 때 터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 채널에 들어가서 확인하셔도 됩니다. 바로 이 영상이 방금 올린 영상입니다. 터치해 볼게요. 자, 이렇게 올린 영상은 좋아요, 댓글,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음악이 나오고 있고요. 영상이 지금 재생되고 있는 이 막대 보이시죠? 재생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친구에게 공유하고 싶다면 공유를 눌러서 카카오톡을 눌러서 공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쇼츠를 올려보았습니다.